할렐루야. 아, 알기 쉬운 조직신학입니다. 조직신학 네 번째 시간, 서른네 번째 시간, 아, 조직신학의 이해를, 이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목사가 조직신학을 이해하고 목회 일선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은 불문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개신교 조직신학에 대한 미비로 조직신학에 대하여 올바르게 이해하는 사람을 찾아보기가 어렵고 형식적인 가르침과 추상적인 의미로 본질을 벗어나서 이상한 말을 만들어 여기저기서 성경 말씀을 끌어다가 강단에서 설교하듯 하면서 조직신학이라는 이름만 붙여서 강론하고 있습니다만, 조직신학은 말 그대로 성경의 흐름을 파악하고 분별하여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연구해야 하는 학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학은 위에서 말한 의미론적, 논리적, 학문적 이 세 가지 합리성을 벗어나야지, 벗어나지 않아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 비평과 아, 변증이 따라야 합니다. 즉 말씀에 대한 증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었으면 즉시 자기 잘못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개념, 즉 구속사의 올바른 원리를 알기 위하여 힘쓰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와 같은 행위가 바로 조직신학의 바른 의미이며 신학의 요청으로서 학문적 기능을 말하는 것이고 조직신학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아, 그럼에도 자꾸만은 학문적 합리성을 갖추지 못한 지도자들이 우리 주위에 난무하고 있으므로 근래에는 신학교가 학문적 기능을 상실하였고 거기서 나온 부작용은 사회적 혼란으로 변질되어 여러 갈래로 찢기고 또 나뉘어서 싸우며 얼룩져 바른 교리를 상실하였으므로 세인들의 손가락질과 욕을 먹고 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첫째, 조직신학의 정의를 이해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조직신학에 대하여 어렵다고 내 생각대로 핵심 논리를 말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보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니 내게 와서 내 멍에를 메고 배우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배우는 자는 쉼을 얻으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또 알려고 노력하면 깨달음을 주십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너희가 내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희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호세아서 사 장 사 절 말씀이지요. 아, 목사가, 목사는 항상 내게 맡겨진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르쳐 아는 만큼 행동으로 나타나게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너희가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어라. 요엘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이죠. 지도, 지도자가 되려고 마음 먹었으면 항상 나의 생각을 바꾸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논리적 사고로 익히고 쌓아야 합니다. 영생은 참 유일하신 하나님과 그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이, 아는 지식이 없으면 논리적 사고가 성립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의 제사장이나 신약의 목사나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논리적 사고로 알아야 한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덕목이고 합목적성을 이루는 길입니다. 그럼에도 근래 조직신학의 비비로 일어나는 현상들 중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증세가 예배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장 신성하고 경건하고 거룩하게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목사가 교리를 모르다 보니 나 좋은 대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공공인의 사도신경을 부인하고 주기도문을 왜곡하는 무리가 난무하는데도 이를 방지할 아무런 대비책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복을 입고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복에 대한 지식이 없으므로 예복의 색깔조차 통일되지 못하고 검은색, 흰색, 붉은색, 초록색, 목에 걸치는 스톨도 여러 가지 색깔을 정리하지, 여러 가지 색깔을 망라하여 착용하고 예배 인도하는 모습이 티비 방송에 화려하게 등장하는데도 이를 제재하거나 통일시키고 개선하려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개신교 교계에서는 조직신학을 활성화하려는 아무런 대비책도 나오지 않고 있다는 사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헌금을 모아서 교회 건물만 높고 화려하게 지으려 하지 말고 이제는 영향력 있는 그 누군가 나와서 이제는 조직신학을 바르게 가르쳐서 교회의 질서가 바로잡고 한국 기독교가 지식과 예수가 만나는 시대로 전환하면서 신비주의와 기복신앙을 떨쳐버리고 기독교 문화가 화려하게 장식하며 역사와 교회사가 기록될 수 있도록 했으면 하는 간절한 저의 바람으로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조직신학이란 진리와 사상을 체계적이고 조직적으로 정립된 총체적인 학문으로 성경 속의 진리와 사상들을 조직화한 기독교의 핵심을 정립한 학문이라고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나라에는 법과 제도가 있어야 법, 법대로 백성들이 안심하고 살아갈 수 있도록 처리하는 것이고, 회사는 사규가 있어야 회사를 운영하는 것은 물론 사회단체도 정관이 있어야 정관을 기준으로 굴러가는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그런데 천이백만 명의 성도가 있다고 하는, 자처하는 한국 개신교가 교리를 모르는 지도자들이 성도를 이끌어간다는 이 아이러니한 사실을 어떻게 말할 수 있습니까? 교리를 알아야 성경을 지식적, 논리적으로 사고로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 것이고 성도들을 제갈 길로 인도할 수 있, 있습니다. 교리는 사회의 법과 제도와 같은 것입니다. 또한 예를 들어서 수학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공식을 알아야 풀 수 있다는 것은 불변의 진리이듯이 교리를 알아야 성경을 논리적 사고로 오류 없이 해석할 수 있다는 것 또한 불변의 진리라 하겠습니다. 교리를 알고 나면 이상한 말을 만들어 어지럽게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구약이나 신약이나 인류 역사의 기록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계획이요 하나님의 섭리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직신학이라는 공식이라도 성경을 해석하면 누구나 성경을 해석, 누가 성경을 해석하여도 그 답은 한 가지입니다. 그럼에도 개신교 목사들이 조직신학을 배우지 않고 성경 한두 구절을 읽고 자의적으로 해석하고 성경 속의 말씀을 여기저기서 끌어다 삼단 논법으로 말을 맞춰놓, 어, 맞춰놓고 마치 그것이 진리인 양 아, 큰소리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 일들이 목사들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성경을 해석하여 똑같은 성경 내용을 여러 가지로 말을 하게 되므로 성도들은 혼란스럽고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온 이단들은 자기들만의 교리를 만들어 활개를 치며 전파함으로 개신교 전체를 흔들어 놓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나라 개신교 목사들은 조직신학을 정확하게 배워서 성경을 해석하여 복음을 만들어 전하는 설교를 했어야 함에도 그렇지 못합니다. 나바울대로 삼 단 논법식으로 설교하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라도 정통 조직신학을 부지런히 배워서 숙지하면 성경의 흐름을 파악할 수 있고 세상 이야기 안 끌어와도 설교에 자신감이 생기고 성도들을 변화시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도록 해야 한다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조직신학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열심 있는 공부를 해서 세상에 나가야 합니다. 어느 장소에서라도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교리적으로 설교하여 사람들을 변화시켜야 하는 것이 목사들의 책무이고 깨닫고 행하는 것이 성도들의 의무라는 논리입니다. 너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라는 이 말씀은 불변의 진리입니다. 예수 믿으면 무조건 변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능력을 받아 하나님의 일을 하려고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의 생각을 바꾸고 변해서 너희는 빛이요 소금이라 하신 말씀처럼 어두운 곳을 비추고 썩는 것을 썩지 않게 해야 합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의 본질이 되어야 합니다. 두 번째, 자신의 지식으로 신학을 비평하지 마라. 오늘 한국 교회 목사들은 누구보다 많이 배운 사람이다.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많이 배우기는 하였지만 논리적 사고를 갖추지 못하고 자기 지식 자랑만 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감리교 신학대학을 나와 미국에 가서 유명한 신학교를 나오고 신학박사 학위를 받았, 받고 목사가 되었다는 어느 목사님이 방송에서 말합니다. 오늘날 기독교는 천오백십칠 년 시월 일일 루터가 가톨릭의 잘못된 문제점 아흔다섯 가지를 써서 비텐베르크 성당 대문에 붙인 것을 시작으로 개신교가 생겼는데, 사도신경을 보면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이라고 한 부분 중 만드는 것은 사람이나 만드는 것이지 하나님은 지으신 것이라야 맞는 게 잘못이고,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매라고 한 부분은 외아들은 독생자라고 해야 맞다. 그런데 외아들이라고 하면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인데 우리는 무엇이냐고 강변합니다. 그러면서 사도신경은 신경을 잘 전면 부인하며 지구상에서 사도신경을, 사도신경을 외우고 신앙을 고백하는 곳은 가톨릭이나 장로교뿐이다. 신앙 고백은 루시퍼 조종을 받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으로 사도신경을 외우며 신앙 고백을 해서는 절대로 구원을 못 받는다며 방송으로 소리, 소리질러대는 말을 듣고 장로교를 폄하하기 위하여 그런 것 같아서 쓴웃음을 지은 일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 목사님의 주장을 조금만 논박해 봅니다. 신앙 고백은 그 기독교인들이 믿어야 할 기본적 교리를 간결하게 요약한 신앙 고백으로 일명 사도신조, 즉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다는 고백으로 에이디 백오십 년 전, 예, 백오십 년경 어, 로마 신조를 시작하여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교회회의, 삼백팔십이 년 콘스탄트, 콘스탄토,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 사백삼십일 년 에베소회의를, 사백오십일 년 칼케돈회의 등을 거치면서 수정되어 오늘에 이른 것이라는 역사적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그 목사님을 더 이상 논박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는 자기 지식으로 신학을 비평하지 말라는 의미에서 말씀드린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단이란 꼬리가 약간 다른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단이란 꼬리가 약간 다른 것이 아니라 정통교리를 벗어나 자기 교단이나 교회 또는 자기의 유익을 위하여 교리를 만들어 가르치거나 전파하는 자들을 이단입니다. 유명한 대학교에서 많이 배웠다고 세상 지식을 갖고 이상한 말을 만들어 성도들을 미혹하지 말고, 목사들은 정통신학을 배워서 설적 성경을 논리적 사고로 헤아려 성도들에게 교리를 가르쳐야 하는 의무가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말아야 합니다. 조직신학은 개신교 전체의 교리입니다. 각 교파 간에 약간씩 차이는 있으나 대동소이합니다. 정통은 본래 것을 말하는 것이고 전통은 그것을 지키고 행하는 것이 전통입니다. 조직신학, 조직신학하면 어떤 사람들은 초대교회를 거론, 초대교회를 거론하기도 하고 더 올라가서는 율법을 논하는가 하면 제사종교를 거론하기도 하는 등 천차만별의 사람들이 각 자기 생각으로 어, 조직신학을 각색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개신교가 정작 올바른 조직신학의 근원은 로마 가톨릭이 부패하고 부패가 최고조에 이르렀을 때 중세 교회에서, 종교개혁에서부터 조직신학의 근원을 종교개혁과 프로테스탄트들의 사상과 발자취를 더듬으며 그들이 교리를 바로잡아 건강한 기독교를 세우고자 노력했던 모습을 직시하면서 조직신학을 종교개혁 시대를 중심으로 하여 이 시대가 필요하는 교리를 다루려고 합니다. 건강한 배움은 건강한 이론을 표출해낼 수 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윤환 목사였습니다.